생각나는 악플이요. 사실 악플은 가볍게 읽고 넘겨야 마음에 상처를 받지 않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건 잘 없는데요. 뉘앙스로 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살짝 뭐 제가 연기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그렇게 해서 배우가 되겠냐, 배우감은 아니다, 살짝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살짝 그런 거에 대해서는 상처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요. 그분들을 향한 메시지라면요. 악플은 정말 안 좋은 겁니다. <laughs> 주변 분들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사실 악플은 당연히 많겠죠. <laughs> 근데 사실 저는 좀 이렇게 습관이 악플을 좀 안 보는 편이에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, 아니면 악플을 많이 보다 보면 좀 너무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는 흔들릴 수 있으니까 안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<laughs> 악플 되도록이면 쓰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이웃집 스타를 연기하면서 아무래도 지희 씨랑 가장 신이 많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희 씨의 첫 인상과 굉장히 촬영하면서 이렇게 느낌이 많이 바뀌더라고요. 처음에는 굉장히 서먹서먹하고 그런 면이 굉장히 많았고, 또 지희 씨 자체가 이렇게 얼핏 보면 굉장히 진지한 면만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굉장히 통통 튀고 발랄한 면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지희 씨와 촬영하면서 매력적인 면을 많이 봤어요. 근데 이번에는 모녀 관계였지만 또 지희 씨가 그만큼 성숙하고, 사실 저희가 나이 갭이 좀 있지만 <laughs> 이렇게 둘이 같이 있으면은 그 갭이 정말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성숙한 면도 있고 또 발랄한 면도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작품을 하면은 모녀 관계가 아닌 뭐랄까요? 친구 사이? <laughs> 너무 많이 갔나?
언니 동생 어떨까요?
언니 동생?
네.
친구는 딱 거절하는군요.
아니요.
<laughs>
<laughs> 아, 친구도 너무 좋아요.